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현대 올뉴 투싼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이륜구동 모던, 모던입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천팔백 킬로미터, 출고는 이십 년 공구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일단 판매 가격은 이천천백팔십만 원이고 성능은 음, 네, 완전 무사고에 차량 입고 기간도 며칠 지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소유자 변경은 일 인 신조차고 내차 피해 금액은 없습니다. 일단 뭐 차가 거의 신차급 차량인데 고객님께서는 기존에 산타페를 타고 계셨는데요. 그래서 적당한 에스유브이를 찾으셨고, 그래서 저는 디젤보다는 가솔린이 좋지 않겠느냐 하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나서 함께 차를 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고객님과 함께 경남 창원으로 떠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보시면 날씨가 지금 구월 다 돼가거든요. 비가 계속 와요. 다음 주, 오늘 일요일인데 다음 주도 계속 일기예보 보면 비예보가 있더라고요. 하루도 빠짐없이. 아, 장마가, 여름 장마가 좀 일찍 끝난다 싶었더만 다시 늦여름 장마가 시작됩니다. 아, 저는 이제 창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차는 밤사이에 충전이 어느 정도는 됐을 겁니다. 완전히 충전은 아니지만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된 것 같은데 어제 장거리를 다녀와가지고. 네, 저는 이제 창원 방면으로 이제 나섰습니다. 여기서 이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오늘 휴일이라 판매자분께서 조금 늦게 나오신다고 차를 먼저 보고 있으라 하더라고요.
오백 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입니다.
그러면 되죠 뭐. 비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목적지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캐딜락 에이티에스를 구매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네시스 비에이치, 어, 좋은 추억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 진해거든요. 아, 마산, 마산, 어, 모터스밸리라고 하는 중고차 단지가 있습니다. 커다란 단지, 저기 보-, 보이네? 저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유턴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네, 여기서 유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봤을 때는 차들이 딱 보면 표시가 딱 나거든요.
표시요?
그러니까 딱 보면 표시가 나요. 뭐가 수리가 있거나 하면 바로 표시가 나는데, 처음 봤을 때는 그런 차는 아니고 여기 좀 약간 긁힌 게 있네.
아, 예. 예.
그쵸. 여기도 그렇고. 이게 누가 선생님 타실 겁니까?
예.
아, 네네. 그러니까 외관이나 어디 뜯거나 페인팅이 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예.
일단 이제 그것만 봐도 일단 좀 다행인 것 같고, 타이어는 출고 타이어인데 제가 얼마나 남았는지 이런 거 봐드릴게요. 이게 차가 좀 앉아 보시겠습니까?
예.
요런 데 보시면은 약간 이제 흙탕물 같은 게 좀 튀어 있죠. 그래서 이게 직전인지는 모르겠지만 요 cladding, 플라스틱 cladding도 약간 이제 이제 백화 같은 게 피었잖아요.
예. 예.
이게 이제 왁스 같은 거 닦으면 좀 지워지긴 하는데, 앞차주분이 그런 데도 그렇고 약간
아, 예. 예. 예.
그래서 어 지방이나 그러니까 포장도로만 다닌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약간 좀 농로 같은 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데 좀 자주 다니고, 우리 김해 같은 데 보면은 농사짓는 많잖아요. 이게 그런 데 약간 좀 운행한 것 같은 느낌?
예. 예. 예.
이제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 첫인상이 그렇다는 거고, 이제 나머지는 뭐 전부 부품들은 전부 출고 상태의 것들입니다.
예.
뭐 패드라든지 이런 것도 전부 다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이고, 이 유리 같은 것도 다 출고 유리고요.
아, 예.
요, 요거는 그거예요. 그냥 광택. 앞유리를 틴팅 안 한 거 보면은 그래도 연배가 약간 있는 사람이거나, 뭐 눈이, 저도 사실 요즘 앞유리 틴팅 안 하거든요.
아, 예.
밤에 어두우니까.
예.
그래서 일단은 아니, 제일 중요한 게 뭐 사고가 손상이 있는 거, 이제 그게 없다는 것은 좋은 것 같고, 문콕이 없는 거 여기 있네.
예.
문콕.
음.
문콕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걸 보면 막 좁은 아파트 있지 않습니까? 그런 데 주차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런 것도 다 그거예요. 그 저기 그 광택하면서 묻은 화학약품들이거든요.
예.
어, 타이어는 확실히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많이 남았고, 운전을 험하게 하거나 그런 분이 탄 차는 아닌 것 같고, 보시다가 궁금한 거 이런 거 있으면 바로바로 저 물어보십시오.
예.
유리 같은 것도 다 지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차를 보면 초보 좀 운전이 서툰 분과 운전이 익숙한 분이 이제 알 수 있는데, 이런 차들은 운전이 서툰 분이 몬 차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런데도 보면 요 먼지들이 좀 약간 좀 찌든 먼지들이거든요. 그래서 보면 아, 이 환경이, 물론 이 차 팔기 전에 이제 앞전에 어디를 사는지가 제일 중요하겠고, 여기는 약간 휠기스가 있죠.
예. 예.
어, 이런 디스크 로터라든지 이런 거는 뭐 건강하고 보편적인 수준이거든요.
예.
그래서 뭐 특별히 현재로서는 이상 징후는 일단 없어요. 네, 기스 사고차 같은 거는 아니고, 신차도 저는 신차도 교환받은 사람이라서 현대에서 신차도 문제 있는 차들이 있거든요.
예.
뭐 도장을 새로 해가 나온다든지 부품 조립이 잘못됐다든지, 뭐 일단 담배 냄새 같은 거 일단 안 나고,
예. 예.
보통 이제 뭐 사고나 침수차들은 바로 표시가 나요.
아, 예.
바로 표시가 나요. 그러니까 그런 차들은 아니고 실내 깨끗하게 탔다, 그죠? 일단 첫인상이 이제 냄새 같은 거 뭐 담배 냄새 일단 안 나고, 요런 보통 예를 들어서 현장에 다니는 차다, 예를 들어서 막 신발 더러워진 걸 막 타고 다니잖아요.
예. 예.
요런데 이제 때가 묻거든요, 요런데.
예.
근데 그런 거 없는 거 보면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막 현장에 다녔거나 그런 차는 아닌 것 같은데, 요런 데도 내장재가 제가 이제 차를 보러 다니다 보면 그런 걸 보편적으로 알 수 있는데, 일단 뭐 물을 먹었거나 이렇게 일단 그런 차는 아닙니다. 그런 차는 아니고, 그런데 이제 손을 넣어보면 잘 말라 있거든요.
예.
아, 타세요, 차 안에. 그거 비 맞습니다.
아, 예.
차는 이만 킬로미터밖에, 보통 요런 데 보면 때들이 많아요.
예.
근데 그렇지 않고 한 거 보면 차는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물론 그러니까 이만 킬로미터니까 이래야 되는 게 당연하고요. 열쇠도 일단 두 개가 있고, 요런 내장재도 보면은 이만 킬로미터 탔다고 해서 무조건 깨끗한 게 아니고 굉장히 깨끗하게 다 보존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차를 일단은 뭐 아끼면서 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손상시키거나 오염시킨 차는 아니네요. 그리고 현대차는 요 실란트가 수리된 차는 요렇지 않아요. 물컹물컹해지는 실란트를 쏘거든요.
아, 예,
금방 표시가 나요, 현대차는. <clears throat> 그래서 제일 난이도가 낮죠, 이 사, 사고 유무를 판별하는 게.
예,
<clears throat> 일단 보통 천정에 차들이 보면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 특히 천정에 좀 때가 묻어 있거나 사용감이 있거나 하는 차들도 많은데, 이 차는 전혀 그런 게 없고 시트도 일단 깨끗하고, 이런 데도 막 발로 막 차고 하는데 저희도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보면 이제 애들이, 애들이 탄 차들은 아닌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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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들이 탄 차들은 요런 데에 막, 막 뭐 묻어 있거든요. 뭐 음료수 같은 거 튀어 있고. 일단은 때가 없고 차가 새 차라고 해서 다 이런 게 아니거든요.
예.
세차 안 하고 그런 차 천진데. 네, 가져오십시오. 아, 차 가지고 오셨네요. <laughs> 다녀오십시오, 다녀오십시오. 어, 차는 진짜 이만 킬로미터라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깨끗하네요. 차는 진짜 매뉴얼도 다 있고 깨끗하다. 마음에 든다. 선생님 같으시다. 조용조용. 아, 이제 판매자분이 아니고 우리 고객님. 차가 전체적으로 새 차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좀 예, 유일로트도 보면 다 이십 년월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차는 전체적으로 보면 깨끗합니다. 깔끔하고. 사고니까. 사고는 현대차들 특히나 보통 이제 조정이 있거나 하면 풀린 자국 바로 있어요.
아,
음, 풀린 자국 없고, 여기 지금 풀린 자국 없고, 풀린 자국 없고. 그래서 이 차는 당연히 무사고고, 겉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하우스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 차는 완전히 그냥 철거된, 공장에서 철거된 상태 그대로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고가 있는 차들은 안쪽에서 보면 수리하는 흔적이 다 남아 있거든요.
예.
일단 전혀 그런 건 없고, 어, 육안상으로 봐도 그렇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엔진 오일이니까 확실한 건 F선에 넘어 있다, 그죠? 엔진오일은 일단 정량이다. 왜냐하면 좀 엔진오일이 감소, 소모되는 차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잘은 없겠지만 아직 새 차니까 슬러지 같은 거는 괜찮을 거예요. 그쵸? 깨끗하죠? 이래야 됩니다.
예.
근데 여기 이제 타다 보면 여기 까만, 쉽게 말하면 탄, 탄들이 이제 저기 탄소 찌꺼기 같은 거 붙어 남아있는 차들이 있거든요.
예.
근데 그건 좀 자-, 사실 자연스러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냉각수 색깔 괜찮고, 어휴, 감사합니다. 자, 지금 여기 산도가 변하거든. 산도 칠, 칠 점 영이네. 이게, 이건 새 거예요, 새 거. 이게 예를 들어서 좀 오래된 냉각수들이나 혹은 녹물이 섞여 있는 것들은 바로 산성으로 변합니다. 음. 지금 여기 안 들어가 가지고 있는데 괜찮고, 아, 그냥 그 바닥에 놔주셔도 됩니다. 제가 나중에 할게요. 지금 이래야 되는 게 당연한 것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엔진오일은 교환한 지 한 오천 킬로미터까지는 안 탄 것 같아요. 역시 클리너가 굉장히 깨끗한 거 보면 엔진오일은 한 이, 삼천 정도 탔을라나? 이제 그렇게 보이거든요.
예.
현대차 진짜 이런 거 너무 잘 돼 있... 그리고 브레이크. 브레이크액은 아마 상태가 좋을 겁니다. 이게 수분 테스트 하는 거거든요.
예.
상태가 괜찮지 싶은데 이게 수분이 이 퍼센트 이상 되면은 삐 하고 올라가요.
음.
그쵸? 그래서 이 퍼센트 정도 됐다. 수분을 약간 먹었다.
예.
생각보다 빨리 물을 먹었네. 이십 년식인데.
음.
그러니까 브레이크액이 생각보다, 생각보다 수명이 짧아요.
예.
그러니까 브레이크액은 사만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됩니다. 일단 브레이크액은 일단은 더 타다가 사만 킬로미터가 됐을 때 한번 교환해 주십시오.
예.
지금은 그런 데가 많이 새는데 이제 괜찮습니다.
어. 아, 예.
물론 지금은 누유나 이런 걱정할 지금 연식과 시기가 아니니까.
예.
근데 좀 오래된 차들을 이런 데 보면 새요.
예.
죄송하지만 이쪽으로 한번 더 오시겠습니까? 이렇게 보면 지금 오일팬 보이시죠?
음, 오일팬이요?
보이십니까? 까만 거.
까만 거요? 예.
그게 오일팬입니다. 보통 오일 누유가 있으면 그러니까 차가 앞, 앞으로 가니까 오일이 뒤쪽으로 이렇게 흘러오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근데 오일팬도 깨끗하거든요. 앞쪽 오일팬도 지금 이거 보이시죠? 지금 오일팬.
예.
그쵸?
예.
이렇게 보면 보이죠? 깨끗하죠? 당연히 이래야 되고, 그 다음에 미션 같은 경우 크랭크 실 같은 경우가 간혹 터져가지고 새는 차들이 있는데, 아, 엎드리실 필요 없어요. 제가 보면.
예.
네, 오일 새는 건 없습니다. 이쪽으로 보이시겠습니까? 여기 보면 중간에 저 가스켓 보이시죠? 요쪽, 제 쪽에서 봐야 됩니다. 저 거울을. 저 위에서 요쪽으로, 요, 요쪽에, 요쪽으로.
있는 거하고.
예, 여기가 이제 보통 크랭크실 같은 게 이제 누유가 있으면 이런 데서 셉니다. 음. 예, 그런 데 없고, 그러니까 딱 새는 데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일단 누유는 없어요. 누수도 없고. 그래서 powertrain은 현재라 봤을 때는 육안상으로 사고도 없고 소모품도 이상이 없어요. 단지 돈 한 사만 정도 되면 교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 다 괜찮습니다. 지금 화류 잘 들어오고, 네, 열선 좀 잘 나옵니다. 시원하게 잘 나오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차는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음,
약간 미세하게 들어오니까 이 차가 떨리니까.
음,
근데 진짜 부드러운 육 기통 이런 차들은 완전 일자로 거의 그 저기 수치를 안 나오는 정도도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런 게 이제 약간 타고 들어온다? 그러면 사람이 이제 느낄 때 지르르 떠는 거죠. 이게 이런 거는 정상적인 거예요. 이만 천.
음,
사 기통이니까 조금 진동이 육 기통들보다 좀 들어오는 편이긴 하지만. 그리고 연결할게요. 일단 이 부분은 판매자분한테는 저기 얘기해서 이 부분은 이런 코드가 떴는데 여기 그래서 일단 한번 지워 볼게요.
아, 예.
삭제. 지우면 없어질 거지만 만약에 다시 뜬다고 하면 이제 에이에스를 받아야죠. 뜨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에이에스를 받아야 돼요. 피 공공, 피 공사사이공공. 자, 캡처한 걸 드릴게요. 보내드릴게요. 일단은 이게 디씨티 미션이기 때문에 저단에서 시간 반클러치가 붙고 하는 거거든요.
예.
수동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새 차라서 지금 덜덜거림이 거의 없네요. 근데 타다 보면 조금씩 덜덜덜. 물론 새 차니까 괜찮겠지만 이 정도 속도까지는 최소한 올려봐야 돼요. 지금은 주행성이나 이런 건 다 정상입니다.
예.
차에 이제 조향이나 쏠리는 거 이런 거 없고, 제동할 때 문제도 없고, 변속도 지금 부드럽게 잘 되고 다행이네요.
예.
<laughs> 마모가 지금 없고, 타이어 tread는 앞이 정확하게 사 밀리미터거든요. 사 밀리미터는 한 육십 퍼센트 남은 겁니다.
예.
그렇고 브레이크 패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준 내외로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오, 육, 육 밀리미터는 한 팔십 퍼센트 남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중에 차 갖고 가시면 엔진오일은 제가 볼 때는 한 이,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타시면 되고, 엔진오일 교환할 때 타이어 로테이션 한번 해달라 하십시오.
예.
그럼 타이어 좀 더 오래 쓰거든요.
아.
네, 차는 다 받고 고객님 가셨습니다. 차는 뭐 새 차에서 우리가 이만 킬로, 이십 년식 이라고 하는 새 차죠. 새 차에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충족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뭐 코드가 하나 떴지만 그 연료 증발가스 누설 그거야 뭐 확인하고 고치면 되는 부분이고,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도 헛걸음이 안 돼서 또 고객님까지 또 일요일날 쉬는 날 왔는데 헛걸음이 안 해서 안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고객님하고 같이 촬영하다 보니까 좀 두서가 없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상 마산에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